어이, 뭐 처먹냐?
음, 맞아? 치킨 남아가지고 그거 먹고 있어.
그럼.
누가 합방 중에 밥 처먹으래 이씨.
아, 합시다 합시다. 음, 맛있다.
아, 아.
아, 그리고 저기요, 둘만의 비밀 대화를 그렇게 공개 석상에다 올리시면 어떡합니까?
둘만의 라는 키워드를 당신이랑 붙이기 싫어요. 따지고 보면 일 대일 카톡 네가 먼저 올렸다잉?
오케이, 넘어가고. 난 물어보고 올리잖아.
<laughs>
이 배은망덕한 안경 메가멜 자식아.
어?
어?
네가 잘못한 건 맞잖아 근데.
오케이, let's go.
<laughs> 존나 골 때리는 새끼네. 오케이, 여러분 첫 질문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아주 큰 갈림길입니다. 부디 읽어주세요. 팥붕 vs 슈붕. 이건 슈붕이 맞습니다.
팥붕이 근본이래 일단.
아니요, 슈붕이 맞습니다.
아니지. 근본은 팥붕이 맞아.
대중픽은 슈붕이 맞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붕어빵 노점상에 가서 주문하려고 합니다. 사장님, 여기 팥붕 이천 원어치 주세요 하면 사장님이 앞에 있는 철근에 올라가 있는 붕어빵을 아, 붕어빵 여기요 해서 담아서 주십니다. 근데 사장님 슈크림 붕어빵 주세요 하면 아유, 슈크림 붕어빵은 다 팔려서 지금부터 구해야 해. 아, 십 분만 기다려 라는 답변이 들어옵니다. 그만큼 팥붕은 팔리지 않기 때문에 항상 재고가 쌓이고 슈붕은 너무 재고가 빨리 나가기 때문에 그때그때 만들어서 나갑니다.
근데 미안한데
아니, 미안하면 말하지 마. 쉿, 나의 아기 고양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우리 집 근처에는 붕어빵이 남아있을 새가 없음. 어쨌거나 근본 자체는 전 팥붕이라고 확답을 내릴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굳이 팥붕과 슈붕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했을 때는 전 팥붕을 먹고 델리만주를 먹을게요. 팥붕이 없으면 안 돼. 근데 슈붕은 없어도 대체제가 있어.
응, 아니야. 팥붕도 대체제 있어. 그거 먹을 바에는 단팥빵 먹어.
단팥이랑 붕어빵이랑 다르지.
응, 아니야. 응, 아니야.
하여간 애기 입맛 아니랄까봐 말하는 말투 자체도 존나 애기 그 자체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어, 어쨌거나 늦잠이의 픽은 슈붕이라고 하고요. 저는 팥붕이니까요. 뭐 알아서 대충 골라 드세요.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올해 중일이 되는 악단입니다. 벌써부터 숙제가 넘치고 있는데 방송도 보고 덕질도 해야 되는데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송을 보지 마라. 중일이면.
중일 학생은 방송도 보면 안 된다는 소리야?
보지 마라. 알아서 공부해라. 으들 어린 놈의 자식 그냥 만 십오 세 넘고 다시 와라 너는.
어우 꼰대쉑. 누가 청학당 출신 아니랄까봐. <laughs> 어우 꼰대쉑. 아유 근데 맞긴 해. 미안한데 숙제 먼저 하고 와.
아, 잠깐만. 올해 중일이면 몇 살이야?
열네 살.
아, 이천십일 년생이네.
그치?
넌 나가라.
나가진 않아도 되는데 숙제는 하고 와라. 늦잠이 방송에서 나가야 되는 게 맞긴 해.
어, 왜죠? 어째서죠? 나 트위치 마지막 날에 닌자 타락시키게 할 거야.
아 기억났다. 지난번에 네가 스팀에서 검색했던 그 야게임이구나. <laughs> 미친 새끼. <laughs> 아 꺼져 미친놈아.
형도 같이 할래?
난 방송 정지당하기 싫어.
대음.
오케이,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볼게요. 방송 보다가 잠들었는데 일어나 보니 불은 꺼져 있고 핸드폰도 꺼져 있고 부모님께서 밤에 뭐 보냐고 물어보실 때 얼마나 무서운지. 심지어 이늦잠 방송인데 사실상 야동급이죠. 아직 해명 못해서 이상한 거 보시는 줄 알아요. 부모님이 갑자기 문 발칵 열고 들어와. 너 뭐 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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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아직 야동 봤어요. 이러지 않아? 이늦잠 방송 본다고 말 못하지 않아 너네?
저기요, 그쪽은 당당할 것 같습니까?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보고 나무라 하는 수준이네 이거.
이제 나는 그거지. 야동이라기보단 나는 다른 걸로 얘기를 하지. 워낙 욕을 많이 하니까 돈 없는 인터넷 방송 본다고 하면 돼.
그거나 그거 아닌가요?
너는 이제 야동보다 부끄러운 거잖아.
아닌데요?
야동이 훨 낫대 이 자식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야동 보는 중이었다고 하세요.
오케이, 고민 해결.